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저 오늘 축구 승무패 육십팔 회차 최종 예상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전 육십칠 회차는 이변이 좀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한 명이 일 등이 당첨됐습니다. 당첨되신 분 축하드리고요. 아, 이번에 육십팔 회차, 이번 육십팔 회차 이피엘 여덟 경기, 라리가 여섯 경기에서 십사 조합, 가장 흔한 그런 조합이고 또 많이 다뤘던 리그입니다. 한 번 더 일 등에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언뜻 어, 살펴봤습니다. 먼저 살펴봤는데 어, 난이도는 어, 상급 정도 그렇게 보이고 팔십 퍼센트 넘어가는 경기가 네 경기 정도 나오는데 전통적으로 강한 팀들의 이름값 팔십 퍼센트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네 경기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한번 같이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자, 역시 이십사 조합으로 구매할 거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함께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다득표를 선택을 해봤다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팔십 퍼센트 넘어가는 경기가 맨시 에버턴의 맨시 승리, 그리고 풀럼 아스날의 아스날 승리, 어, 에이티 마드리드 오사수나 에이티 마드리드 승리, 그리고 마지막 헤타페 레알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 승리해서 네 경기. 자, 이 네 경기 과연 무승부 그리고 역배가 나올 수 있는지 함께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브라이턴과 뉴캐슬 경기입니다. 지금 브라이턴이 십이 위, 뉴캐슬 십일 위, 상대 전적에서는 삼 승 이 무로 브라이턴이 좀 더 앞서 있는 모습이고, 최근 다섯 경기는 두 팀의 흐름이 비슷합니다. 브라이턴이 이 승 이 무 일 패, 뉴캐슬이 삼 승 일 무 일 패. 최근 흐름은 뉴캐슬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 뭐 상대 전적 그리고 최근의 흐름까지 봤을 때 이 경기는 첫 번째 경기지만 승무패 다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경기로 보여집니다. 첫 번째 경기는 네, 저는 올픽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번리 리즈. 번리가 십팔 위, 리즈가 십오 위. 어, 리즈가 뭐 승격하고 나서 꾸준하게 그래도 승점을 쌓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정상적이지 않다 보고 번리는 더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 일 승 이 무 이 패로 리즈가 앞서 있고 일단 챔피언십에서도 두 팀이 백중세 경기를 했습니다. 자, 이번 경기 번리 홈 경기입니다. 리즈가 원정에서 번리에게 한번 승리를 할 경험이 있지만 이 경기는 좀 무승부가 좀 이렇게 보입니다. 번리 리즈 경기는 무승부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경기 크리스탈과 본머스. 크리스탈이 육 위, 본머스가 사 위. 올 시즌 본머스의 선전이 괜찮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일 승 이 무 이 패 본머스가 앞서 있고 최근 다섯 경기 두 팀이 나쁘지 않습니다. 크리스탈이 삼 승 일 무 일 패, 본머스가 삼 승 이 무. 일단 본머스가 최근의 흐름은 지지 않는 그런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도 토트넘을 일 대 영으로 잡은 만큼 흐름이 나쁘지 않고 크리스탈도 최근의 흐름이 좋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 그대로 한번 다득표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경기가 맨시와 에버턴. 자, 이 경기는 뭐 맨시가 팔십칠 점 일 퍼센트 이번 회차 가장 높은 득표를 얻고 있습니다.
사 승 일 무 이 패 십삼 점 오 위까지 올라와 있고요. 에버튼이 삼 승 이 무 이 패 승점 십일 점 팔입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맨시가 사 승 일 무를 앞서 있고 최근의 흐름도 맨시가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홈경기인 만큼 맨시의 승리 그대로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경기 썬더랜드 울버햄튼 경기입니다. 썬더랜드가 삼 승 이 무 이 패 승점 십일 점 구 이, 울버햄튼이 이 무 오 패 승점 이 점 최하위. 아직까지도 울버햄튼은 올 시즌 승리가 없습니다. 자, 상대 전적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 울버햄튼이 앞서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울버햄튼이 해볼 만한 상대라고 보여줘서 이 경기는 무승부를 주력으로 가져가면서 울버햄튼의 승리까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썬더랜드의 홈승을 배제한 무패 투픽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경기 풀럼 아스날 경기. 풀럼이 이 승 이 무 삼 패 지금 승점 팔 점 십사 위, 아스날이 오 승 일 무 일 패 승점 십육 점 일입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일 승 이 무 이 패로 아스날이 앞서 있고 최근 다섯 경기 풀럼이 삼 승 일 패, 아스날이 사 승 일 무. 어, 최근의 흐름도 뭐 아스날이 좋은 건 사실인데 어, 풀럼이 지금 아스톤빌라 본머스에게 원정에서 두 번 다 패배를 했습니다. 하지만 또 풀럼이 홈에서는 또 삼 승, 리그컵까지 삼 연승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자, 홈경기 풀럼이라면은 최소한 무승부는 나올 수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풀럼도 전통적으로 홈에서는 끈끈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도 무패 투픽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 경기 비아레알 베티스 라리가 경기입니다. 자, 비아레알이 올 시즌 오 승 일 무 이 패 승점 십육 점 삼 위, 베티스가 사 승 삼 무 일 패 승점 십오 점 사 위. 두 팀 다 올 시즌 흐름은 초반 나쁘지 않고요. 상대 전적도 이 승 일 무 이 패 백중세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비아레알이 삼 승 일 무 일 패, 베티스가 사 승 일 무. 어, 베티스가 최근의 흐름은 상당히 좋은 모습, 특히 원정에서도 유로파 그리고 라리가에서도 이 연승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비아레알 홈경기 나쁘지 않지만, 어, 베티스도 뭐 지지 않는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비아레알 베티스 경기는 무승부만 단통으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 경기 에이티 마드리드 오사수나. 에이티 마드리드가 오 위입니다. 삼 승 삼 무 일 패 승점 십삼 점, 그리고 오사수나가 승점 십 점으로 십이 위입니다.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도 삼 승 이 패, 최근 전적에서는 두 팀이, 어, 오사수나가 이 승 일 무 이 패, 그리고 에이티 마드리드가 삼 승 이 무. 어, 오사수나보다는 에이티 마드리드 최근 흐름 좋다. 시즌 초반보다 최근에 에이티 마드리드 흐름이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홈 경기니만큼 홈승 그대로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아홉 번째 경기 엘체 그리고 빌바오 경기입니다. 자, 이 경기 저 엘체가 올 시즌 삼 승 삼 무 일 패 승점 십삼 점 칠이, 빌바오가 사 승 일 무 삼 패 승점 십삼 점 팔이, 두 팀 다 똑같은 승점입니다. 상대전적에서도 이 승 일 무 일 패 백중세, 최근 다섯 경기도 엘체가 이 승 이 무 일 패, 빌바오가 일 승 일 무 삼 패, 최근의 흐름은 엘체가 좀 더 좋은 모습이고 엘체가 그래도 홈에서는 경쟁력이 있습니다. 빌바오가 최근에 좀 패가 많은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 경기는 엘체의 승리 홈승 그대로 한번 가지고 단통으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열 번째 경기 토트넘 아스톤빌라. 자, 토트넘이 사 승 이 무 일 패 승점 십사 점 삼이, 아스톤빌라가 이 승 삼 무 이 패 승점 구 점 십삼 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상대 전적에서는 이 승 삼 패 백중세, 그리고 열 경기에서도 사 승 육 패. 자, 아스톤빌라가 약간씩은 우세한 모습인데 또 최근에는 어, 아스톤빌라의 경기력이 좀 더 좋은 모습입니다. 토트넘이 이 승 삼 무 무승부가 세 번 연속 기록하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도 아스톤빌라가 최소한 지지 않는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네, 토트넘 아스톤빌라 경기는 무승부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열한 번째 셀타 소시에다. 셀타가 올 시즌 아직까지 승리가 없습니다. 여섯 번의 무승부 육 무 이 패 기록하면서 십육 위. 소시에다가 일 승 이 무 오 패 승점 오 점 십구 위입니다. 셀타가 아직까지 승리가 없지만 여섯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올 시즌 뭐 경기력이 그렇게 떨어지는 건 아닌데 어, 결정적인 한 방이 없으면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고 상대 전적에서는 이 승 일 무 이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다섯 경기도 셀타가 일 승 이 무 이 패, 소시에다가 일 승 사 패, 셀타가 한 번의 승리가 있는데 이 경기는 어, 유로파 경기에서 승리한 경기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리그에서는 승리가 없습니다. 어, 해볼만한 상대입니다. 소시에다도 셀타 해볼만한 상대고 셀타도 어, 소시에다 해볼만한 상대. 자, 두 팀 상대 전적에서도 백중세라고 말씀드렸듯이 다시 한번 이 경기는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열두 번째 경기 리버풀과 맨유 경기입니다. 리버풀이 오 승 이 패 승점 십오 점 이 위, 맨유가 삼 승 일 무 삼 패 승점 십 점 십 위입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리버풀이 이 승 이 무 일 패 앞서 있고 최근 흐름은 두 팀 다 이렇게 좋지 않은데 어, 리버풀이 최근에 좀 패가 많아지는 모습, 원정에서 삼 연패입니다. 이번 경기 홈 경기인 만큼 리버풀이 승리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홈승 예상하면서 자, 맨유 뭐 최근에 원정에서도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리버풀의 홈승 그대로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열세 번째 경기 레반테 라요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자, 무승부가 다섯 표로 올라와 있고 뭐 무승부가 좀 이렇게 보입니다. 자, 레반테는 십삼 위, 라요가 십사 위, 승점은 팔 점으로 같고 상대 전적에서도 이 승 일 무 이 패 백중세.
어, 무승부가 좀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지만 레반테의 홈경기, 라요가 원정에서는 조금씩은 경기력이 홈보다는 떨어지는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승리는 받쳐가면서 승무 투픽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엔 헤타페 레알 마드리드. 자, 레알 마드리드가 팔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어, 이 경기는 뭐 레알의 우세가 좁혀지고 있다. 레알이 칠 승 일 패 기록하고 있고요. 헤타페가 삼 승 이 무 삼 패. 어, 흐름상 레알의 우세가 좁혀집니다. 이 경기는 레알의 승리, 홈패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사 조합 바로 한번 구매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브라이튼 뉴캐슬 승무패 올픽, 번리 리즈 무승부, 크리스탈 본머스 무승부, 맨시 에버튼 승리, 썬덜랜드 울버햄튼 무패 투픽, 풀럼 아스날 무패 투픽, 비아레알 베티스 무승부, 에이티 마드리드 오사수나 승리, 엘체 빌바오 승리, 토트넘 아스톤빌라 무승부, 셀타 소시에다 무승부, 리버풀 맨유 승리, 레반테 라요 승무 투픽, 헤타페 레알 마드리드 패배해서 이렇게 이십사 조합 구매를 해봤습니다.